이 두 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영석, 정홍조, 의정부시청의 정영석과 김포시청의 정홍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키 차이는 13cm. 젊은 패기와 파워, 스핀에 의한 정교함을 주무기로 하고 있고요. 장우혁, 정영훈조입니다. 두 선수도 이제 키 차이가 있지만 근소한 차이고요. 강력한 파워와 노련한 정교함으로 결승까지 올라온 선수들입니다.
정홍 투석.
위쪽에 위치한 선수가 정영훈, 장우혁 선수고요. 아래쪽에 정영석, 정홍, 정홍의 서브게임. 들어갔어요. 나갔습니다.
Love 30.
좋은 리턴을 보여줬던 장우혁 선수입니다. 후반 기세가 좋습니다. 걸렸습니다. 자, 이번엔 이 정홍, 정영석의 포인트.
15-30.
정홍 선수가 넘기지 못했네요. 강력한 포인트를 노렸던 이제 정영훈 선수였는데요.
30-40.
네트에 걸리면서 정영석, 정홍의 포인트. 정홍의 서브 포인트까지. 사이드라인 벗어났습니다.
게임 정영석, 정홍.
정영석 선수가 전위에서 발리가 기가 막혔네요. 포핸드 벗어났어요. 받아내지 못했습니다.
Love 30.
이번엔 정홍 선수의 포핸드가 통했습니다. 리턴 좋았습니다.
게임 정영석, 정홍.
베이스라인 벗어나면서 러브게임으로 브레이크에 성공을 하는 정영석과 정홍입니다. 나갔습니다.
백핸드 발리 정영석.
워낙 정홍 선수가 스핀, 탑 스핀을 가지고 상대의 발밑으로 공을 떨궜기 때문에 정영석 선수가 힘있게 발리를 걷어냈죠.
Love 30.
네,
이거죠. 백핸드 오늘 하이발리 계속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정홍의 발리 포인트. 아, 실수가 나왔어요.
Game in first set.
사이드라인을 완벽하게 벗어나면서 정영석, 정홍이 1세트를 가볍게 따냈습니다.
정영석, 정홍. 6 game to 2.
백핸드 포인트.
Love 15.
정영훈 선수 정말 파워가 넘치는데요.
네,
15 all.
나갔군요. 서브 포인트 정영훈입니다.
정영훈 정말 예리합니다. 지금 워낙 리턴을 잘해주기 때문에 코너보다는 바디 쪽으로 공을 넣어주고 있거든요.
30 15.
예.
30 all.
포핸드 역크로스가 걸리고 말았습니다. 백핸드 발리 장우혁. 로브샷이 들어갔군요. 정홍 대단합니다.
정영훈 선수 정교함 계속 얘기하잖아요.
Deuce deciding point, receiver's choice.
네트 앞으로 떨어진 공을 뛰어 올라가면서 네트에 맞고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예.
순간적으로 손목 컨트롤로 로브를 또 성공을 시킵니다.
마치 이제 네트를 맞으면서 드롭샷처럼 받아내기 어려운 코스로 떨어졌는데 그걸 또 받아냈습니다.
네.
정영석의 발리!
나갔어요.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정영석과 정홍입니다.
Game 정영석, 정홍.
와,
포핸드 down the line. 와, 정영석 대단합니다.
<laughs>
Love 15.
얼마만큼 보여주려고 하는 걸까요?
<laughs>
지금 일단 정영석 선수, down the line에 엄청 무서운 포인트를 보여줬고요.
아, 이번에는 장우혁의 down the line이었습니다. 서브 포인트 장우혁. 더블 폴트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이 더블 폴트는 좀 뼈 아픈데요.
30, 40.
항상 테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마다 더블 폴트가 나왔을 때 굉장히 뼈아픈 패배를 하거든요.
네. Down the line 정홍 멋지게 마무리합니다.
게임 정영석 정홍.
워낙 정영훈 선수가 센터 쪽에서 스트로크를 칠 때 괴롭혀주고 있거든요. 움직이면서 계속 크로스 쪽에 미스가 나왔지만 이번에는 down the line 공격으로 브레이크에 성공을 합니다.
정영석 정홍 leads 5 games 1.
예. 아, 상대의 허를 정확하게 찔러내고 있는 정홍 선수입니다. 네트 넘기지 못하는군요.
15 love.
리턴, 오, 벗어났군요.
30 love.
좋은 리턴이었습니다.
30 15.
정영훈. 베이스라인 벗어났습니다.
40 15.
아, 정영석 선수와 정홍 선수의 조합이 엄청납니다. 이제 챔피언십 포인트죠.
지금 네.
발리로 마무리합니다.
게임 세컨 정영석 정홍 2 set love.
결국 정홍 선수가 마지막 포인트를 가져가면서 정영석, 정홍조가 이번 대회 남자 복식 우승을 차지합니다.
6-2, 6-1.
축하드립니다.
준우승, 복식 준우승 이 두 선수에게는 500만 원의 상금이 수여가 되고요.
꽃다발과 우승 트로피,
네, 왼쪽에 보이는 선수가 정영훈, 오른쪽에 장우혁 선수입니다.
또 상금 보드 500만 원이 수여가 되겠습니다.
정영훈 선수는 괴산군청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장우혁 선수는 도봉구청 소속이죠. 두
네.
부상으로
선수가 복식을 계속해서요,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올해 복식으로서 사실 국내 대회에서 정말 최강자로 군림했던 선수들이니까요.
네.
예.
그러니까 단식도 단식이지만 저렇게 좋은 페어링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계속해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예.
우승 트로피, 실버 우승 트로피, 저게 이제 우승자 이름을 새겨야겠죠. 우승 트로피와 꽃다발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정영석 선수의 좀 활약도 좀 기대가 되고요.
네. 또 어린 선수고 피지컬도 굉장히 좋잖아요.
네.
예. 이렇게 이 두 선수, 정홍 선수와 정영석 선수가 이번 한국 테니스 선수권 대회 복식 우승을 차지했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
이번 복식 우승 상금은